오늘 스마트 물류 자동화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현대무벡스를 집중 분석합니다. 이 기업은 최근 기술적 분석상의 급등 신호와 강력한 기업 펀더멘털이 결합하며 시장의 주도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난 십이월 십팔일 현대무벡스는 수개월간 이어온 지루한 박스권을 단번에 돌파했습니다. 당일 주가는 구 점 팔오 퍼센트 급등했으며 무엇보다 육천백이십이억 원이라는 압도적인 거래대금이 터지며 장기 횡보에 마침표를 찍는 강력한 신호탄을 쐈습니다. 세부 지표도 긍정적입니다. 현재 주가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오르는 밴드 라이딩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단순 과열이 아닌 새로운 추세 형성의 신호입니다. 또한 알에스아이 지수가 팔십육 점 사구를 기록 중이지만 추세 추종 전략에서는 이를 강력한 매수 에너지의 증거로 해석합니다. 주봉상 흐름을 보면 더 명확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어진 장기 횡보를 마침내 끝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이 마무리된 것으로 보이며 이제 일만 삼천팔백육십 원의 역사적 신고가 돌파를 목전에 두고 본격적인 시세 분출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실질적인 동력은 수주입니다. 캐나다 퀘벡 양극재 공장에 이백억 규모의 통합 자동화 시스템을 공급하며 이차전지 분야로 발을 넓혔고, 한국콜마와는 매출액 대비 십육 퍼센트가 넘는 오백오십구억 규모의 화장품 물류 로봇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고성장 산업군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수급의 질 또한 매우 높습니다. 최근 개인의 매물을 외국인이 모두 받아내는 전형적인 손바뀜 패턴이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외국인이 대량 매수하는 날 주가가 급등하고 있어 현재 현대무벡스의 가격 결정권은 외국인이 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무벡스의 강점은 단순히 기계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동 창고와 로봇 같은 하드웨어에 창고 관리 더블유엠에스 소프트웨어, 그리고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을 결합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물류 프로세스 전반을 최적화하는 지능형 파트너로 진화했습니다. 실적 또한 숫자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액은 전년 대비 약 십팔 점 구 퍼센트 성장한 사천오십팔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그동안 쌓아온 대규모 수주 잔고가 매출에 본격 반영되면서 이익 성장의 각도가 더욱 가팔라질 전망입니다. 미래 먹거리인 빌딩 내 물류 시장도 선점했습니다. 네이버 천칠백팔십사 빌딩에서 엘리베이터와 로봇이 직접 통신하며 이동하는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구현했습니다. 물류 창고를 넘어 오피스와 주거 공간으로 자동화 기술을 확장하는 first mover의 지위를 확보한 것입니다. 향후 성장 전략은 두 갈래입니다. 미국의 아이알에이 등 보호무역주의 강화에 발맞춰 해외 공장 설립 가속화에 따른 글로벌 수주를 늘리고 구축 이후에는 원격 진단과 예측 보수를 제공하는 구독형 유지보수 플랫폼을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한다는 계획입니다. 결국 기술적 돌파, 메이저 수급 유입, 신산업 수주라는 펀더멘털, 그리고 로봇 친화형 빌딩이라는 미래 비전까지 강력한 투자 시그널의 모든 조건이 하나로 모였습니다. 현대무벡스가 스마트 물류 시대의 진정한 주도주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투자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진입을 고려한다면 추격 매수보다는 오 일 이동평균선과 이격이 좁혀지는 눌림목 구간을 공략해야 합니다.
과거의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뀐 일만 이천오백 원에서 일만 삼천 원 사이가 유효한 분할 매수 구간으로 제시됩니다. 이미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오 일 이동평균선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세를 즐기며 보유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일 차 목표가는 심리적 저항선인 일만 오천 원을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는 일만 삼천 원 하향 돌파 시 일부 수익 실현을 권장합니다. 현대무벡스는 단순한 제조기업을 넘어 우리의 물리적 공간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본질적 가치와 차트의 흐름을 믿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본 자료는 종목 추천이 아니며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